안녕하세요, 빵이네입니다. 오늘은 어저께 비가 왔다가 날이 갰어요. 우리 캠핑 간다고 또 날이 갠 모양입니다. 미세먼지가 없어야 되는데 미세먼지가 조금 걱정이긴 하지만 적어도 오늘은 미세먼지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좀 바빠요. 지금 우리 회사 직장 동료 결혼식장을 갔다가 그리고 캠핑장에 가서 얼른 집을 짓고 접대캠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손님들 모시고 캠핑을 할 건데, 그래서 결혼식장 가야지, 가서 또 캠핑장 이동해야지, 캠핑장에서 집 짓고 빨리 손님 맞을 준비해야지 해서 오늘은 상당히 바쁩니다. 오늘은 새로 산 마이크를 제가 끼고 하고 있는데 기가 막힌 놈을 하나 샀습니다. 무선 마이크를 샀어요. 지금 수음이 잘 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집에서 테스트 해봤을 때는 아주 좋더라고요. 야외에서는 어떻게 수음이 잘 되는지 테스트를 이제 해봐야겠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결혼식장을 가고 이따가 캠핑장 가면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결혼식을 좀 오기 전에 밥을 먼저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50m 앞 우회전입니다.
이제 거의 다 결혼식장에 왔습니다.
5 차로를 이용하세요.
조금 일찍 나왔더니 그래도 차가 덜 밀린 것 같아요. 가서 주차하고 인사하고 밥 먹고, 예, 그러기엔 충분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여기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상당히 자주 오는 곳인데 사실 저희 회사 근처예요.
이어서 50m 앞
회사에서 멀지 않은 데라서 자주 오는데 주말에도 왔네요. 일단 결혼식 보고 좀
약 500m 신호위반
캠핑장 갈 때 좀 차가 안 밀려줬으면 좋겠는데, 오늘 캠핑장은 초안산 캠핑장입니다. 굉장히 서울에서 인기 많은 캠핑장 중에 하나죠. 가까워서 저처럼 접대캠들 많이 하는 그런 캠핑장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60m 앞
캠핑장 이야기는 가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다 왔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주정차 단속
네, 이제 결혼식이 끝나고 캠핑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토요일이라 차가 좀 밀릴 것 같아가지고 지금 대략 한 3시쯤 도착할 것 같아요. 지금 내비에서는 3시 도착이라고 그러는데, 오늘 가는 캠핑장은 초안산 캠핑장입니다. 초안산 캠핑장이 생기고 나서 지금 한 세 번째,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 정도 가는데, 초안산 캠핑장은 뭐 굉장히 도심에서 가까워가지고 접근성은 굉장히 뛰어난데 그늘이 없습니다. 그리고 주차가 가능한 구역이 있고 주차가 불가능한 구역이 있고, 그리고 돔하우스 같이 이렇게 펜션처럼 생긴 뭐 그런 곳도 있고 한데, 일단 예약 경쟁이 엄청나게 높고요. 초안산 캠핑장이 예약하는 날이 아마 10일인가 그런데 그날이면 실검에 뜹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좋은 캠핑장인데 나무 그늘이 없어서 뭐 저는 여름에는 굳이 이렇게 찾아가는 캠핑장은 아니에요. 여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더위를 피할 수 있게 뭐 나무가 좀 많다거나, 안 그러면 계곡이 있다거나, 아니면 뭐 수영장이 있어서 물놀이가 가능하다거나 뭐 이런 캠핑장이 이제 여름에는 좋은데, 초안산 캠핑장은 그런 거랑은 거리가 좀 있어서 여름에 가는 캠핑장이라기보다는 뭐 가을부터 봄까지 뭐 가까워서 접대캠을 하기에 뭐 좋은 그런 캠핑장입니다. 캠핑장 소개는 나중에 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얼른 가서 도착해서 옷을 좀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집을 얼른 짓고 이따가 손님들 맞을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쭉 가고 도착할 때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목소리 잘 들리나요? 오늘 새로 산 마이크를 달아가지고 이게 지금 수음이 어떻게 잘 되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전방 1.8km까지 차량 정체가 예상됩니다.
그런 의견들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적극 반영해서 고품질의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꽃무늬, 봄이니까 꽃무늬. 안녕하세요, 빵이네입니다. 오늘 굉장히 바빴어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오늘 결혼식장을 갔다가 그리고 이제 여기 초안산 캠핑장에 왔습니다. 초안산 캠핑장에 왔는데 오면서 이제 카메라도 좀 켜고 뭐 이제 드릴 말씀도 좀 드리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정신없었습니다. 여기 제가 매빅 프로 그 드론을 쓰는데 거기에 액티브 트랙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물체를 지정해 놓으면 그 물체를 따라가면서 찍는 건데, 그거를 설정을 해놓고 초안산 캠핑장까지 이렇게 올라오고 그랬거든요. 근데 중간에 나무 숲을 지나면서 제 그 차를 트랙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돌아가서 다시 드론을 갖고 오고 뭐 하느라고 오면서 다시 한번 카메라 켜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캠핑장에 들어와서 다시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예, 지금 좀 전에 이 의자를 하나 폈는데 이게 라푸마에서 라이트 체어 제가 저렴하게 판다 그래가지고 하나 구매를 했어요. 그러면서 뭔가 오프닝 겸 개봉기 겸 해가지고 하나 펴봤습니다. 전에 라푸마 의자를 두 개를 지금 쓰고 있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가벼운 것 같고 수납도 조금 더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의자는 조금 이따가 손님들 오시면 같이 쓰려고 집에 모셔놨던 거 두 개를 갖고 왔고요. 생각보다 꽃무늬네요. 저는 이렇게 꽃무늬인 줄 몰랐는데 이렇게 꽃무늬입니다. 봄이니까 꽃무늬로 이쁘게 단장하고, 이제 그러면 텐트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텐트는 네파 타프 쉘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전에 쓰던 건데 여기 초안산 캠핑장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지난주는 좀 더 넓은 사이트여가지고 에르젠 크로노스를 갖고 와서 피칭을 했는데 여기는 그렇게 넓지가 않아서 그거보다 조금 작은 쉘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인원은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이화지작으로 준비를 했고요. 일단 세팅을 하면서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초안산 캠핑장은 이렇게 모래바닥이어가지고 이 방수포가 필요합니다.
I've been looking for a way out, I can't find my way now. I just need you by my side. Lately, I've been thinking, baby, we could get away and never look back, never look back, never look back, no, never look back, never look back, no.
바깥에서 어영부영 해보려고 그랬더니 안 되겠네요. 역시 안에 들어와가지고 한번 뒤집어 써야 해결이 됩니다.
'Cause we're gone. There's no place I'd rather be. 'Cause we're gone. And you're staring back at me.
팩은 다 박혔고요. 그 다음에 폴대를 자립을 시켜줘야 됩니다. 안에 들어가서 스킨하고 폴대하고 연결을 해줘야 되고, 이쪽도 일단 폴대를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Never look back, never look back, never look back, no, never look back, never look back, no. There's no place I'd rather be, 'cause we're gone. When you're staring back at me, 'cause we're gone.
얼추 완성은 됐습니다. 이쪽을 문으로 써가지고 이렇게 하고 안에를 얼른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내부는 지금 아들들이 엄청 신나게 놀고 있어가지고 나중에 보여드리기로 하고, 오늘 8분 오신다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 2개에다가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고기를 아무래도 두 군데에서 구워야 될 것 같아가지고 화로대 저쪽에다 하나 해놓고, 여기는 조금 있다가 이 닭다리 훈제를 할 거거든요. 닭다리 훈제를 하고 남은 그 숯에 고기를 추가로 또 구워 먹을 생각입니다. 일단 지금 5시인데요. 훈제가 1시간 반 정도 아마 소요될 거기 때문에 이제 훈제 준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닭다리는 어저께 와이프가 재워놔가지고 그거를 올려놓고, 닭다리는 뭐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닭다리 훈제를 지금 그럼 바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닭다리 훈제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웨버 고애니웨어를 가지고 왔고요.
이 안에 모든 게 다 들어있습니다. 기름받이 필요합니다. 기름받이는 이렇게 놔두면 되고, 숯마루 이렇게 두고요. 수세미걸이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숯을 두고 그렇게 할 겁니다. 이것도 세일할 때 저렴하게 샀는데 왜 이제 샀나 싶을 정도로 아주 잘 쓰고 있어요. 불을 붙여가지고 성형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불이 어느 정도 붙었다 싶으면 저는 이제 토치질을 그만해 줍니다. 시간 지나면 알아서 불이 붙거든요. 맥주가 이렇게 들어가 줘야 고기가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잡내도 좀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기름받이에다가 맥주를 이렇게 부어줍니다. 넉넉하게 부어줘도 됩니다. 이거는 와이프가 어제 재워둔, 닭다리가 많지가 않아서 하나 간신히 먹겠네요. 식구별로. 뚜껑을 덮어주겠습니다. 손님이 오신 것 같아요. 여기다 이제 온도계를 꽂아주고 온도를 보면 됩니다. 온도는 대략 한 150도 정도만 나오면 한 1시간 반 정도 있으면 되고요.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훈연칩을 이제 불려줘야 돼요. 훈연칩을 물에다가 불려놓고 일단 1시간 정도 지났을 때 이 훈연칩을 올려주고 훈연향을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온도는 대략 한 170도 정도, 170도 정도가 나오는데, 네, 뭐 적당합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훈연칩은 한 주먹 정도, 한 주먹 정도면 되고요. 제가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올린 게 한 3주 정도 캠핑을 다니면서 올렸는데 우연찮게 3번 다 바비큐를 해 먹었네요. 훈제를 해 먹었습니다. 처음에는 비어캔 치킨, 그 다음에는 통삼겹 바베큐, 이번에는 닭다리.
비장의 무기 등갈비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등갈비는 언제 해먹을지 한번 생각해보고 한번 해봐야겠어요. 등갈비도 훈제로 해먹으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물을 따라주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네, 파일 드라이버를 설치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박아주고 이거를 꽂아주기만 하면 설치 끝입니다. 네.